It's been a long night, think about everything till the sunrise. And every time I'm alone, I call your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의료보건고등학교 신입생 홍보 알림이입니다. 자, 바로 지금부터 저희 학교 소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이시는 화면은 저희 학교 전경입니다. 저희 학교는 봄이 되면 교내에 굉장히 예쁜 꽃들이 많이 펴서 참 아름다운 학교입니다. 솔직히 고등학교 시절에 인생샷 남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교내에 이런 예쁜 테라스와 함께 고등학교 시절 인생샷 꼭 남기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학교 위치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저희 학교의 특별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충정로역 이, 오호선, 그리고 서울역 일, 사호선과 도보로 십 분 거리 내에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등하교 하실 수 있고 무려 삼십여 개가 넘는 버스 노선으로 접근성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두 번째로 저희 학교 자랑 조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료보건고등학교는 이천 년 보건간호과가 최초로 설치되어 유서 깊은 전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열세 분의 전문 간호사 출신 선생님들의 전문적인 진로진학 상담 및 멘토링 제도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치의보건간호과 역시 전국 최초로 설치되어 운영되고 있고 교과부 학과 특성화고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보건계 최고 산학협약률을 맺어 사십여 개가 넘는 병원과 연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국가고시 간호조무사 시험에 응시자 백육 명이 백육 명 전원 합격하여 백 퍼센트의 합격률을 보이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세 번째로 모집학과 및 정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는 신입생 여러분을 보건간호 공통과로 총 백십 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일반 전형 한 명, 미래인재 특별전형 백구 명을 모집하고 있는데, 특별전형을 많이 모집하게 된 이유는 중학교 성적이 낮다는 이유로 간호사의 꿈을 포기하는 친구들을 위해 희망을 주고자 성적을 많이 보지 않는 특별전형을 더욱 뽑고 있습니다. 미래인재 특별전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인재 특별전형은 출결, 봉사활동, 자기소개서 및 학업계획서, 또한 포트폴리오, 그리고 개인별 석차 백분율을 통해 들어오게 됩니다. 자기소개서 양식은 학교 홈페이지에서 쉽게 받아보실 수 있고 예시 자기소개서도 업로드되어 있으니 그걸 참고하셔서 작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개인별 석차 백분율을 이십 퍼센트 보게 되었는데요. 본래 미래인재 특별전형 같은 경우에는 개인별 석차 백분율을 보지 않고 면접을 통해서 입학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대면 면접을 볼 수 없게 되어 개인별 석차 백분율을 이십 퍼센트 보게 되었으나 자기소개서 및 학업계획서, 포트폴리오, 그리고 출결과 봉사활동이 훨씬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니 개인별 석차 백분율이 많이 낮더라도 용기 내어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학교 학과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보건간호 공통과인데요. 일 학년 때는 따로 분과하지 않고 보건간호 공통과로 다섯 개 반을 모집하게 됩니다. 보건간호 공통과에서는 간호의 기초, 의학용어, 병원 코디네이터 등과 같은 기초 간호 과목을 주로 배우게 됩니다. 또한 일 학년 때부터 병원 관리사, 병원 코디네이터 등과 같은 병원과 관련된 자격증과 아이티큐 한글, 엑셀, 파워포인트, 워드 프로세서 등 굉장히 다양한 컴퓨터 관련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방과 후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배우지 않았던 간호 과목들이 굉장히 생소할 수 있어요. 일 학년 때는 간호의 기초를 전반적으로 다지게 됩니다. 병원 코디네이터 실습을 하는 장면이고요. 활력징후 실습입니다. 그 다음 혈압 측정 실습을 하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이 학년에 진급하면서 보건간호과, 보건경영과, 치의보건간호과로 총 세 개의 과로 나뉘게 되는데요. 본인의 희망과 학교 규칙에 따라 분과하게 됩니다. 먼저 보건간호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건간호과는 기초간호 임상실무, 보건간호 등 좀 더 심화된 과정을 배우게 되고 일 학년 때 배웠던 간호의 기초를 조금 더 세세하게 배우게 됩니다.
또한 이 학년 때도 마찬가지로 근육주사 실습, 정맥주사 실습, 산소요법 실습 등 굉장히 다양한 실습 수업을 통해 병원 현장 실습 전에 직접 실제로 겪어볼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치의보건간호과입니다. 치의보건간호과는 보건간호과에서 배우는 과목들을 모두 동일하게 배우면서 치과 임상실무라는 과목을 추가로 배우게 되는 과입니다. 때문에 치의보건과를 졸업하게 되면 대한치과의사협회장이 발행하는 치과조무교육 이수증을 받게 됩니다. 치의보건과 같은 경우는 치과 실습실에서 주로 수업을 하게 되는데요. 치과 실습실에는 치과 의자인 유닛체어가 구비되어 있어 수업의 이해를 돕고 레진 충전, 치아 본뜨기 등 굉장히 다양한 실습을 통해 치과 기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유닛체어 실습이고요. 요거 우리 치과에서 충치치료 받을 때 많이 봤던 의자이죠. 교정할 때 치아 본뜨기 실습을 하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보건경영과입니다. 보건경영과는 기본적인 간호 과목과 함께 상업경제나 회계원리 등 경영과 관련된 과목을 조금 더 중점으로 배우게 됩니다. 보건경영과에 진학하게 되면 전산회계 실습, 보건경영 실습을 통해 수업을 하고 있고, 보건경영과의 경우 은행이나 기업으로 취업한 학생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또한 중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요개방 진로 체험을 진행을 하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실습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전산회계 실습 장면이고요. 보건경영 실습 장면입니다. 다섯 번째로 취업 및 진로 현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저희 학교가 특성화고등학교이다 보니까 진학보다는 취업을 더 많이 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서울의료보건고는 취업률뿐만 아니라 진학률도 굉장히 뛰어난 편입니다. 내가 만약 취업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산학협약이 맺어져 있는 병원이나 기업, 은행으로 취업을 할 수 있고, 진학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대학교 간호학과, 응급구조학과, 치위생과, 물리치료과 등 굉장히 다양한 대학교 학과로 진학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학교 장학제도인데요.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장학금 제도가 있죠. 이 장학금 제도를 통해서 재학생에게 굉장히 많은 혜택을 제공하고 있고, 신입생에게는 교복과 체육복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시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요. 화면에 보이시는 노랑노랑한 곳은 급식실입니다. 급식실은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점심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굉장히 쾌적하게 환경이 조성되어 있고 여러분들의 편리를 위해 배식을 두 곳에 나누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급식이 정말 맛있어서 급식 시간이 기다려지곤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맛있는 급식을 먹다 보면 뭐가 찌죠? 살이 찌죠. 그래서 저희 학교는 학생들의 건강을 위해 헬스장을 마련하여 언제든지 운동하고 체력을 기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디지털 자료실인데요. 말이 조금 어렵지만 말 그대로 도서관이에요. 저희 학교가 어떤 특성화고이죠? 보건간호 특성화고이죠. 그만큼 간호와 관련된 서적이 많아서 리포트 숙제나 수행평가를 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 소설이나 시, 에세이 등 굉장히 다양한 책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피아노실에는 서른여 개가 넘는 피아노와 헤드셋, 기타가 있어 모든 학생이 음악적 재능을 뽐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내가 베토벤이다, 네가 모차르트다 하면서 친구들하고 재미있게 음악 시간을 보낼 수가 있어요. 이곳은 쉼표 카페라고 해서 오 층에 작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여러분만을 위한 아주 아늑한 공간으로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에 잠들어 있는 친구들 눈치 보지 않으면서 굉장히 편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간단한 음, 간식을 먹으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서울의료보건고등학교 동아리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학교는 보건특성화고답게 나이팅게일반, 힐링반 등 보건봉사 동아리를 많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알씨와이가 있는데 알씨와이는 청소년 적십자라고도 합니다. 응급처치 경연대회나 다양한 봉사활동 등을 하며 활동하고 있고 작년 이천십구 년에는 제오십사 차 응급처치 경연대회에서 행정안전부 장관상 그리고 청소년 단체 협의회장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거두기로 하였답니다. 대표적인 상설 동아리로는 소리울 풍물반, 지비씨 방송반, 댄스부 래브, 지금 여러분들에게 저희 학교를 소개하고 있는 G.P.S 홍보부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학교 행사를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저희 학교는 맛자랑 대회라고 하여 나의 음식 솜씨와 학급의 음식 솜씨를 마음껏 뽐낼 수 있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체육대회는 잠실학생체육관을 빌려 장애물 달리기, 학급 피구 대항전, 또한 이 인 삼각 달리기 등 재밌는 종목들을 진행하고 댄스부 공연이나 고등학교 찬조 공연 등을 통해 학생들에게 다양한 즐거움을 주고 있답니다. 또한 매년 교내에서 심폐소생술 대회를 개최하여 응급처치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시키고 교내 대회 수상자는 전국 대회에도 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심지어 올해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오십사 차 응급처치 경연대회에서 행정안전부 장관상 그리고 청소년단체 협의회장상을 수상하게 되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미래에 취업을 해야 될지 진학을 해야 될지 고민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졸업생 선배님들이 다양한 직업에 대해서 강의를 해주시고 조언을 해주시면서 진로를 결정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학교 교복입니다. 여름에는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깔끔한 흰색과 남색, 겨울엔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핑크와 회색의 조화가 예쁘게 어우러진 교복입니다. 아주 아주 예쁘지 않나요? 보건간호의 꿈을 꾸고 있는 친구들은 꼭 저희 학교에 오셔서 행복한 고등학교 추억과 미래에 대한 청사진을 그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질문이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질문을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서울의료보건고등학교 신입생 홍보 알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도서관입니다.
여러분들 병원에서 채혈해본 적 있죠? 아이브이는 정맥주사로 채혈할 짜잔! 이곳은 이번에 새롭게 신설된 요양지원 실습실입니다. 환자 이송과 일상생활 보조 등을 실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도서관입니다. 저희 학교는 보건간호 특성화고로 간호 관련 전공 서적이 많아서 리포트나 수행평가를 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외에 소설, 시, 에세이 등 다양한 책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보건간호 실습실입니다. 이곳에서는 기초간호 임상 실무라는 과목을 공부하며 실습하고 있는데요. 주로 아이엠과 아이브이를 배우고 있습니다. 조금 어렵죠? 여러분 혹시 아플 때 병원 가서 엉덩이 주사 맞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근육주사를 뜻하는 아이엠입니다.
여러분들 병원에서 채혈해본 적 있죠? 아이브이는 정맥주사로 채혈할 때나 수액 맞을 때 주로 사용해요. 이렇게 실제 같은 모형들로 학교에서 실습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치의보건 간호 실습실입니다. 이 의자 어디서 많이 보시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치과에서 진료받던 의자예요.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 치과처럼 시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Remember this melody, it goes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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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 학년 홍보부장을 맡고 있는 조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제가 느끼고 경험한 서울의료보건고등학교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서의보고에 진학하게 된 이유는 원래 간호사라는 직업에 관심이 있었고 특성화고에 진학하여 일찍부터 진로에 맞는 공부를 하고 싶었습니다. 이것이 저의 진로와 미래에 한 발자국 다가가는 길이라고 생각하여 이 학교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에 입학하기 전 저에게 가장 걱정이 되었던 것은 바로 통학이었습니다. 하지만 서의보고는 서울의 중심 중구에 위치해 있어 서울역 일, 사호선, 충정로역 이, 오호선으로 네 개의 노선이 있고 버스 환승센터가 있을 만큼 많은 버스들이 다녀 서울의 어느 곳에서든 편하게 통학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통학은 저의 선택에 걸림돌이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동아리로 홍보부를 선택한 이유는 중학교 때 저에겐 고등학교에 대한 정보가 적었기에 고등학교 진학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중학교 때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중학생 친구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 홍보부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는 활발하고 무엇이든 참여하는 것을 좋아하는 성격이라 학생회에도 지원을 하여 학생회 홍보부장으로도 활동을 하였고 학교에서의 이런 활동 등을 통해 리더십이나 표현 능력, 자존감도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특성화고에 입학하고 가장 좋았던 점은 중학교 성적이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 성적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성적에 대한 걱정이 많았습니다. 중학교 성적에 영향이 아예 없다는 말은 아니지만 저희 학교는 간호라는 새로운 내용이 있어 조금만 열심히 공부를 하면 쉽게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처음 접하는 보건간호 내용이 흥미롭고 매력적이지만 어렵게 느껴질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간호사 출신 선생님들이 열세 분이나 계셔서 어려움들을 이겨나갈 수 있었습니다. 저희 학교는 팔십여 개의 병원들과 협약을 맺고 있어 다양한 곳으로 취업이 가능하고 여러 가지 전형들로 대학에도 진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더 고민이 많았지만 실습을 하고 나서는 현재 이루고 싶은 꿈이 생겨 대학 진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이 학년 방학 기간에 병원 현장 실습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은 자신이 원하는 진로를 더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간호 분야에 관심이 있지만 성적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들은 서울의료보건고등학교에 진학하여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학교에 입학하여 학교 생활에 열심히 임한다면 누구나 자신의 꿈을 이뤄가며 재미있고 후회 없는 고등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학교 생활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